사왔습니다. 미쳤어요? 음, 과해요.
안 구하다.
아, 과해.
덮어.
과해. 이거 백 퍼센트 과하고. 근데 이것 때문에 타는 거야. 안 달려도 이 과한 차를 내가 소유하고 있고 언제든지 내가 과하게 탈 수 있다 라는 것 때문에. 이게 안정감이 좋아서 뭐 획 돌거나 하지는 않아요, 정말로. 완만한 코너. 브레이크 기가 막히고요. 이건 나만 타고 싶다. 이거 안 사도 돼요. 길가에 안 보여서 좋고, 일단은 이거 나만 느낄 수 있는 느낌. 일억 이천 가지고 말도 안 돼. 엄청 싼 거야.
오, 이게 뭐야 저거?
이게 코너가 이거 봐봐.
아, 야,
말이 돼?
와,
이게 밑에가 가볍고, 아, 밑에가 무거우니까.
야, 이건 카트다, 카트 진짜. 와, 카트다. 이거 스키드 막 소리도 안 나.
하, 진짜 미친 거야. 내가 이거 테스트 많이 해봤어요. 차가 안 나가요. 언더가, 오버가 아무것도 없어요. 후륜이잖아. 근데 느꼈지?
와, 아, 저 느꼈어요 지금. 아니, 눈은 위험한데 손이나 몸이 G포스도 별로 안 느껴요. 얼마나 안정적이면.
진짜로 너무 안정적이에요.
아, 역대급이다.
안전하게 타려면 M 타는 게 맞아요. 무조건입니다. 저는 미션을 여태까지 십 년 여기 근무하면서 자동 팔 단만 접해봤거든요. 그리고 최초로 디씨티 미션을 엠 투 가지고 탔는데
형 제트에프 오 단, 육 단 다 겪어봤잖아요. 중고, 중고차로.
다 겪어봤지. 어우, 기가 막히죠. 어, 똥차로.
그리고 형 데일리로 육 개월 동안 엠 투 타고 다녔잖아요.
어, 아, 근데 와, 씨, 그거 나 솔직히 처음에는 좋은 줄 알았다.
디씨티.
어, 계속 불편한 게 생기는 거야.
뭐가 불편해요, 그러면?
출발할 때도 변속 충격. 내가 트랙 다니는 건 아니잖아. 그 빠른 미션 바-, 변속에 대한 그런 로망보다는 난 왜 이제 데일리 타면서 좀 더 높은 미션 한 단이 좀 부족하더라고 항상. 근데 팔 단 미션의 그 부드러움이랑 빠른 변속 타이밍, 그게 난 나쁘지가 않았거든, 팔 단 미션이. 근데 디씨티가 팔 단이랑 비교했을 때 타이밍이 거의 비슷해. 그럼 대래 한 단 더 있는 팔 단 미션이 맞는 거야, 저한테는요.
직결감도 모자르지 않다 이거지.
직결감 기가 막히고 downshift, 이 리, response 엄청 빠르고 코일
아니, 아까 변속할 때 팝, 팝콘 터지는 거 보니까
팡 때려버리잖아 그냥.
솔직히 디씨티보다 더 빠르게 변속되는 느낌?
그러니까 디씨티가 필요가 없을 정도로
약간 뭔가, 아니 뭔가 디씨티를 굳이 할 필요가 뭐 안 느껴지는.
어, 직결감 자체가 거의 이거는 M, 엠 디씨티를 탄 입장에서 이게 훨씬 편하고 빠른 느낌이에요. 봐볼게요. 지금 그냥 paddle shift 안 쓸게요.
와, 와, 브레이크, 오.
브레이크는 밟지도 않았어 지금. 십 퍼센트밖에 안 밟았어요. 근데 미션이 downshift 쳐주면서 브레이크, 엔진 브레이크 개입 들어가고 하니까 되게 편해요. 그리고 미션 타이밍 내가 딱 놓으니까 안, 변속 안 되고 그대로 고정하고 있잖아요. 이 단으로. 그러니까 미션은 말해 뭐합니까? 제트에프 원래 똑똑하잖아요. 되게 많이. 상당히. 그러니까 M이랑도 되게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와인딩 코스 들어왔어요.
어, 엠투 아니야? 엠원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엠원이야. 쫄지 마. 디에스씨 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. 봐봐, 미션이 내가 paddle shift 썼는데 팍 바뀌잖아. Downshift 이 단.
와, 변속 진짜 내가 여기서 봐도 빠른 것 같아.
삼 단, 뭐야, 오!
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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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빠르다. 어, 어.
밑에서 확 잡아줘.
형, 이거 진짜 구일.
이게 하체가 무거우니까 밑에가 아예 안 미끄러진다고.
근데 형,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하나도 안 힘들어.
어, 이거 안 힘들고 진짜 미친 것 같아 이거는.
안 힘들어. 말이 안 된다.
형이 잘 샀지 이거.
형 이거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형이랑 이백 개 정도 찍었는데 이거 말로 표현 안 돼요.
나 이거 안 무서워. 후륜구동 아니 이거 안 무서워.
말이 안 돼.
이거 잡아 돌리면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.
와. 와.
절대 안 미끄러지니까. <clears throat> 오, 오백 킬로미터만 타면은 이렇게 탈 수 있어요.
멀미도 안 나고 형 멀미도 안 나고요.
어, 진짜 너무 편해.
어떻게? 아니 진짜 내가 지금 방금 구일일하고 비슷하다고 했던 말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개구라라고 무슨 말도 안 되는 니들이 차에 대해서 얼마나 아냐고 물어볼 텐데.
이거, 이거 거짓말, 이건 거짓말 아니야. 이거 진짜 너 이제 욕먹을 준비하고 있어라. <laughs> 욕 갑니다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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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야, 이거지!
아 파워슬라이드 장난 아니었어.
후륜에 지금 노면 상태 영상 이 도, 타이어는 서머 미쉐린.
와, 몇 킬로야? 와.
근데 안정감이 미쳤다라는 거죠.
와.
윈터 타이어 필요 없다. 어차피 눈 올 때 안 탄다. 엠투 탈 때 느꼈다. 눈 오면 안 된다, M은. <laughs> 이거 일부러 이거 드리프트 더 하라고 요거 그때도 얘기했지만 요거 올리면은 사실 더 미끄러지거든요.
와, 이거 진짜 제대로 된다. 뭐야?
십까지 올리면은.
Traction을 내가 일부터 십까지 조절할 수 있어요?
<laughs> 어.
에?
이거
버튼으로 한 일, 이, 일, 이, 삼 단계가 아니고?
더, 더 미끄러지게끔
미쳤다. 내연기관차 이제 끝나니까
다 퍼버렸어 그냥 차에다가.
이거 일억 이천 주고 사야 돼. 이거 빚내서 사야 되는 거다.
<laughs> 형이 이렇게 샀잖아. <laughs> BMW 파이낸스 가지고. 아, 파이낸스 감사합니다. 승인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근데 너무 감사해요. 왜냐면은 솔직히 파이낸스에서 다 돈 해주잖아요.
어차피 나라에서 집 사주고 파이낸스에서 차 사주는 거 아니에요?
아, 차는 원래 파이낸스 사는 게 맞고. 아, 차에다 무슨 일억을 써. 주식에 넣어야지.
코인 해야죠, 요즘 코인 시장인데.
코인. 아, 테슬라 주식 넣으면 돼요. <laughs> 아, 근데 난 진짜 이 M3 요번에 만-, 만든 이 제 M3 로망은 사실 이삼공 레드였습니다.
그 색상이랑 이 색상이랑 난 진짜로 너무 싱크로를 맞기 때문에.
아, 그러네. 이 색, 이 차가 그 색이네.
그래, 그 새끼야.
이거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차, 제가 블루랑 요거랑 약간 이제 고민을 했었다가 최종적으로 레드를 선택한 이유는 이거는 삼이공 디 레드는 많지 않잖아요. 근데 삼이공 디 블루는 많잖아요. 약간 블루.
형 여기다가 삼이공 디 엠블렘 하는 거 어때요?
아, 난 그런 변태가 아니라서. <laughs> 손님께는 해드리지만 저는 안 합니다. 있는 그대로. 이 색깔도 비슷하잖아요. 버스랑 딱 이 느낌이 같이 함께 가잖아.
아, 그러네.
예.
어, 그러네.
<laughs> 너무 좋아.
차체하고
숨어갈 수 있잖아. 똑같잖아요. 아주 그냥. 자, 이렇게 이제 스포츠 주행을 하고 나서 데일리로 이제 몸이 시원하니까 배기 끄고, 배기 요거 선글라스 딱 누르면은 이제 꺼졌고, 이제 이렇게 이제 정말 어느 차보다 편안하게
배기 어떻게 꺼요? 다시 누르면 배기음 어디 갔어요?
배기음 따위 없습니다. 이제 엔진음을 즐긴다. 실키식스 육 기통 사운드를 즐기면서 운전합니다. 느껴져요?
엔진 소리가 그냥 달라졌어요.
완전히 실키식스 실크로드. 어, 봤어? <laughs> 느껴져? 실크로드? 엔진음을 들으면서 타는, 타는 거야 지금은. 배기음이 아니고 배기음이 싫다.
배기음이 사라졌어.
엔진음 키면 돼요. 배기를 끄면 됩니다. 그럼 엔진음이 정말 부드러워요. 약간 오이팔 옛날에 그 이육공 타는 느낌. 맞지?
비슷해요. 진짜 비슷해.
자연흡기.
아니 진짜 비슷해.
<laughs> 맞지? 지금부터야 육 기통은 원래 비엠더블유는. 이렇게 엔진음은 계속 받쳐주고 있고, 진짜 그 느낌이야. 그 차들이 상당히 편하거든요, 사실. 엠쓰리에서 그 느낌을 느껴요. 육 기통.
어, 이건 진짜 그, 예, 예, 팩트 맞아요.
이거 팩트지? 이거 내가 춘천 갔다가 꺼보고 주행했다? 어, 내 칠이팔 엘아이의 그 차 같은 느낌인 거야, 쫙. 이래! 감흥이 없는 게 아니고요. 그 육 기통 질감이 느껴진다니까요?
형 솔직히 이렇게 참 질감이 형 엠 삼사공 아이보다 더 좋은, 심지어 더 좋은 것 같아. 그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면에서 파워풀한 게 아니라 그,
어, <laughs> 진짜 너무. 어떻게 보면은 중복 투자 안 하고 한 방에 가는 게 싸게 먹힌다. 그리고 뭐 차 뭐 집에 두 대, 세 대, 두 대 빼버려요, 그냥. 한 대로 가요, 저처럼.
와, 이거는 진짜 second car, third car 이렇게 주말에 뭐 스포츠카 드라이빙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다 정리하시고.
정리하고. 왜냐면 내가 엠투랑 삼성와이 두 대 갖고 있었잖아. 두 대 빼버렸거든. 안 타니까.
이게 무슨 엠쓰리야. 오이팔이지. 지금 완전 다른 차예요.
진짜 부드럽다. 와. 변속도 부드럽고.
그러니까 이게 디씨티에서 이 느낌을 못 내기 때문에 이게 불편했었어요. 디씨티는 무조건 강력하니까.
그치, 디씨티는 저속에서 변속해도 충격이 상당히 있어요.
어, 아, 그게 근데 나는 데일리로 타야 되는데 제가 다 느껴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. 다 겪어봤습니다. 십 년 동안 오 시리즈, 일이팔, 일이공 디, 뭐 삼이공 디, 삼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다 타봤어요.
형 고객차도 많이 조져봤잖아.
다 조져봤고 얘가 정말 완벽에 가까워요. 가격 대비 최고인 거예요. 아, 저도 솔직히 엠 파이브 사고 싶은데 일억 칠천 어떻게 거기다 넣냐고, 팔기통.
아니 형, 십억이 있어. 돈 있어도 이거 사요 그거 사요?
엠 파이브? 아, 나 근데 삼 시리즈를 내가 진짜 아껴 하잖아, 비엠더블유에서. 이름을 바꿔야 되는 삼 시리즈, 삼 점 오 시리즈로. 이름 때문에 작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. 이거 뒷좌석 되게 넓어요.
이거 작지 않아요.
안 작아, 진짜로. 제발 한번 경험해보세요.
왜냐면 형이 안, 자, 안 크니까.
뒤지고 싶냐? <laughs> 아, 힘들어, 씨. 아, 근데 오늘은 촬영하는데 안 힘들어요. 이 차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.
진짜 안 힘들어. 형, 우리 삼삼공에 하고 나서 막 말 없고, 어, 이거 우리 지금 신나게, 우리 신나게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.
나 피곤했다. 그 영상 돌려보세요.
안 피곤해.
어, 영상, 우리 행복하잖아, 지금.
안 피곤해.
아, 왜냐면 배기 끄버리, 꺼버리니까.
되게 좋아요.
<laughs> 진짜 너무 편하잖아, 차. 이렇게 편하더라고, 차가.
아, 아니 그러면 엠 파이브하고 엠 쓰리를 만약에 냉정하게 둘 중에 고민을 하고 계신 고객들한테는 데일리가 엠 파이브가 나요? 이게 나요?
아, 솔직히 편한 건 엠 파이브가 낫죠.
형이 그게 낫다고?
응. 편안함.
그러면 이거는 장점이 뭔데? 엠 파이브하고 비교했을 때.
아, 이거 좀 싸잖아.
그러면 엠 파이브 싼마이다 이거는?
그렇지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싸잖아. 아니, 가성비가 좋다라는 거죠. 이것 때문에 엠 파이브 못하는 경우도 많거든. 일억 칠천이야. 솔직히 야, 일억 이천이야.
이것도 만만치 않잖아요. 어, 솔직히 그러면 엠 쓰리 정도 살 재력이면 그냥 좀만 더 붙어서 엠 파이브 사는 게 낫지 않아요?
아, 근데 다 사람마다 그 보는 관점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마-, 답변은 못 드리지만,
그러니까 형한테 물어보는 거는 엠 파이브, 그러니까 이거를 살 만큼의 능력과 그런 박력이 있으면 그냥 삼, 사천만 원 더 주고 엠 파이브를 가지 얘를 왜 사야 되냐고 내가 지금 물어보는 거 아니야.
아, 아, 이거, 이거만의 그, 하, 운전에 진짜 육 기통?
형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야. 이거만의 최대 장점은 뭐냐.
팔 기통 차이가 있어서 무조건 팔 기통이라고 하겠, 하겠지만 비엠더블유의 직렬 육 기통의 장점을 누리면서 차체 사이즈도 많이 커졌기 때문에 편안함도 가져갈 수 있는 점, 옛날에 오 시리즈랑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가져갔을 때 금액이 싸다라는 거지. 그래서 재미랑 편안함이랑 다 가져가기 때문에, 그리고 신형 디자인 느낌도 좀 가져가기 때문에 저는 사실 엠쓰리를 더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 저는 진짜로요.
엠 파이브하고 비교했을 때.
엠 파이브보다는. 예. 엠 파이브가 제가 진짜 좀 작으면은 저는 글로 가겠어요. 근데 저는 그 큰 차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빠른 차는. 예. 그랬습니다. 예.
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형의 이야기를 좀 유추를 해본다면 엠 파이브는 좀 큰 차인데 엠 파이브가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작은 차를 원하는데 엠 파이브 같은 그런 품질과 성능을 원한다.
그랬습니다. 어, 음, 그렇지.
그러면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나온다.
충분하다. 기가 막힌다.
왜냐면 차에 탔을 때는 지금 엠 파이브하고 느낌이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거든요. 솔직히요. 이 차는 솔직히 엠 파이브보다도 컴포트하고 스포츠의 그 차이점이 더 커요. 엠 파이브는 배기를 꺼도 팔 기통의 그 사운드가 우렁찬 느낌이 있어요.
팔 기통의 사운드. 음.
근데 얘는 실키 식스가 이게 딱 들어오기 때문에, 그러니까 엠 파이브를 타면 피곤하거든요.
지금. 어. 실키식스가 나.
너무 과한 거를 안 좋아하는데 가끔 형처럼 늘 얘기잖아.
대래? 어, 맞아.
구십오 퍼센트는 데일리를 타고 오 퍼센트만, 이 퍼센트만 딱 뭔가 쏘고 싶을 때 그 구십팔 퍼센트의 그 컴포트가 좀 중요하다.
나 이 퍼센트, 이 퍼센트, 이 퍼센트, 나 이 퍼센트. 음.
그러면 엠 쓰리가 낫고, 그래도 나는 그 이 퍼센트의 그 극한치를 운전하고 싶을 때 육백 마력을 느끼고 싶다.
엠 파이브.
그러면 엠 파이브를 가야지.
음, 맞아. 어.
그 얘기를 나 좀 정리를 하고 싶은 게 그거야.
내가 좀 돌려 얘기했어. 사실 내가 내연기관으로 진짜 그냥 제대로 나왔기 때문에요.
그죠?
조금이라도 관심 있으면 이건 타야지 후회 안 하십니다. 엠투의 그런 불편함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네 명은 타야 돼, 차는. 최소. 다섯 명은 안 타도 되지만
형, 이 차 패밀리카 가능하다?
백 퍼센트 가능하다.
와, 진짜?
아, 그리고 와이프가 한번 탔는데 <laughs> 너무 편하대. 달라는, 달라는 거야.
아, 진짜요?
진짜로. 일이공 디 타고 있잖아, 지금.
진짜 주면 뺏긴다, 이거.
절대 안 주지. 주지 마요. 술 먹을 때나 줘, 그냥.
아, 밑에 주면 뺏긴다고.
<laughs> 그, 그때는 주지 마. 술 먹지 마요, 그냥.
그냥 대리 불러.
아니, 그냥 운전해요. 재밌잖아. 그거도 왔습니다. 어휴, 노면 상태 안 좋긴 한데, 씨. <laughs> 겁난다.
아까 보니까 잘 잡아주던데? 와, 여기서 속도가 나.
어... <laughs>
뭐야?
아무, 기, 아무렇지도 않았어, 차가.
아니, 속도가 그 속도에 아무렇지도 않다고?
<laughs> 그대로가 최고였다.
잠깐만. 잠깐만.
이게
아니, 딴 데 같으면 여기서 막 무서워야 되는데.
요 그곳에서 반열 일 등 했습니다. 이 차가 올라왔습니다. 일 등.
아, 이게 진짜 말이야.
그 전에 일 등이 칠 시리즈였나? 칠사.
아니 형, 오가 무서워서 오가 아니라, 그러니까 말은 어 말은 오인데 몸이 몸이 안, 안 무서웠어.
이게 된다고? <laughs> 오, 이게 된다고?
뭔가 안 맞아, 뭔가 좀 안 맞아.
<laughs> 진짜 안 맞았어. 오, 뭐지 이거? 이 느낌 뭐지? 이 느낌. 어.
내가
오, 여기 왜 되지? 어, 근데 너무 좋아요. 저는 정말 잘 선택한 것 같아요. 솔직히 이 차 시승기 찍고는 그 차, 아, 이거 저기 트랙용이다라고 했는데 분명히 그래 놓고 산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맘에는 안 든데 산 거긴 해요, 사실. 근데 데일리로 타보니까
길들이기를 하니까 다른 차가 된다.
음, 진짜 저는 믿고 산 거죠. M은 다릅니다. 디자인이 달라요, 일단. <laughs> 이게 너무 좋아요, 저는. 완전히 유니크하거든요. 삼 시리즈랑은 또 다른 디자인. 이 디자인에 제가 또 구매에 결심한 그, 그 결단이 내린 게 디자인도 한몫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엠 파이브 사이즈 원래 좋아했었기 때문에 계속 지키고 있는 이 사이즈. 사이즈 똑같죠? 전장 뭐 전폭 거의 다 똑같고 이게 살짝 더 크긴 합니다. 구형보다는, 오 시리즈보다도. 근데 디자인에 대한 그것도 중요하지만 M은 역시 다릅니다. 다르니까 샀겠죠? 왜냐면 삼사공 아이랑 비슷했으면은 안 샀을 거예요. 근데 시승해보, 시승해보고 느꼈던 그 느낌이 완전히 다른 차예요. 사이즈는 뭐 똑같지만 그 다른 느낌을 저는 가져가야 됐었어요. 그래서 삼사공 아이를 뭐 평생 탄다고 얘기는 했었지만 저는 엠 삼사공 아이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었지만 이거를 접해, 접해보고 나서 계속 생각이 났었어요, 사실. 그래서 m3 시승기 찍어놓고 계속 고민하다가 엠 투 탔는데 아, 이게 계속 밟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냅다 질렀습니다. 지르고 나서 후회 안 하는 게 출력이 일단은 너무 좋아요. 근데 그 M에 대한 디엔에이를 다 가져가면서도 일단 편해요. 사실 M은 불편해서 안 타는 거 아니었습니까? 맞잖아요. 불편해서 안 타는 거잖아요. 편해요.
아무래도 이 차가 보시면 뒤에가 이십일 인치고 앞에가 이십 인치다 보니까 앞바퀴에 처음에 오는 그 충격이 조금 더 부드러울 수밖에 없어요. 그 세팅 때문에 이게 회두성은 조금 아쉬울지 몰라도 편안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건 진짜 데일리로 너무 완벽한 세팅이라고 봐도 돼요.
편해요. 어. 이제는 데일리를 M, M 가지고 탈 수 있잖아요. 예전에는 못 탔잖아요, 데일리로. 제가 그래서 산 거예요. 데일리로 못 탔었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이제 데일리가 되기 때문에 사서 진짜 신나게 타고 다닙니다. 지금 천칠백 킬로미터 탔습니다.
벌써?
이 주 됐는데 <laughs> 망했어. 연 만 오천 킬로미터인데 그냥 평생 타려고요. <laughs> 그냥 키로수 구애 안 받고 여유있게 타보려고요. 근데 왜냐면 제가 엠 투 네 달 타면서 데일리로 안 타려고 했었는데 데일리로 안 탈 수가 없어요. 그 불편, 불편한 엠 투도 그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라도 재미를 더 가져가기 때문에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재미도 가져가요. 정말 재밌습니다. 뭐 엔진 파워 좋고 미션 느낌 좋고 실내 옵션 다 빵빵하고 다 가져 있고 공간 괜찮고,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부족함이 없는 완벽한 차라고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매일 타는 데일리 카로 선택을 한 차량입니다. 고민 많이 하십니다. 예, 불편할까봐. 이젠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진짜 선택하셔서 재밌게 타세요. 편하고 가족과 함께. 저는 그러려고 선택한 차량입니다. 대박이에요 진짜. 저는 너무 좋아. <laughs> 행복해.
마지막으로 엠 파이브하고 엠 쓰리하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구별점이 있는지 한 번만 더 정리해 주세요.
음, 엠 파이브 너무 좋죠. 너무 좋죠. 근데 저는 엠 쓰리가 더 편한 쪽이, 편한 쪽으로 따져도 엠 쓰리가 저 지금 나온 G80 엠 쓰리가 데일리로 타기에, 매일 데일리로 타기에는 제격이에요. 사이즈적인 부분 되게 딱 사이즈 나오고 평상시에 그냥 주차하기도 여유롭고, 그리고 신나게 밟을 때 다 받쳐주고, 그리고 좀 더 신형 느낌 가져가고, 그리고 팔 기통이 아닌 육 기통 부담스럽지 않고, 몸에서 그 생각하는 그 팔 기통의 부담감, 육 기통의 그 직렬 육 기통의 M 엔진 개선 많이 시켰잖아요. 예. 그래서 저는 M three daily car로 재밌게 타시기에 더 적극 추천드립니다. 엠 파이브가 이제 여기 팔 기통, 그 당시 이십 년 전 똑같아요. 오 시리즈랑 사이즈. 전 너무 대만족하고 있어요. 진짜 저도 M을 제가 탈 거라는 거는 제가 상상을 못한 게 트랙용이었어요. 불편했어요. 근데 이제 트랙용 아니잖아요. 대중적으로 재미도 즐길 수 있고 편안하게 탈 수 있게끔 세팅했잖아요. 그게 싫었기 때문에 대중들은. 안 그렇습니까? 아, 저건 불편한 차야. M three? 저 어떻게 타? 저도 그랬었어요. 그래서 안 탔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타보고 나서 시승해보니까 편해요. 얘네보다. 얘네보다 편해요. 확실히 편해요.
엠 파이브도 물론 편하지만 저는 요 사이즈에 더 초점을 뒀습니다. 그 스포츠성을 가져갈 수 있는 그 사이즈와 그 편안함. 예. 이거예요. 그리고 옵션이라던가 이런 성능으로 봤을 때 일억 이천이면은 되게 괜찮은 금액입니다. 삼사공 아이에서 조금만 올리면 돼요.
형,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드림 카 산 거 아니에요?
나 드림 카 산 거예요, 진짜로. 나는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나 이거 엠 파이브 살 때처럼 형 진짜 이제 드디어 드림 카를 산 거 아니에요?
진짜 드림 카 샀어요.
그동안 똥차만 딥다 타다가 어떻게 삼사공 아이로 어떻게 좀, 근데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.
어. 비벼봤는데.
아, 그럴 거면 그냥 엠 쓰리 가지 왜 그거 갔냐고 그랬었잖아.
그랬었냐?
한번 그런 적 있잖아요.
야, 이거면 돼 라고 했지, 내가.
잘했네.
근데 완전히 달라요. 이거는 조금이라도 내 자신이 내가 달리기 좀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잖아요. 일단 BMW 타셔야 돼요. 그러면 <laughs> 삼사공 타셔도 되고 삼이공 아이 타셔도 되는데, 좀 더 빠른 걸 원하시는 분이다.
무조건 비엠 사야 돼.
무조건 M 타십시오. M 괜히 M이 아니에요. 같지 않습니다. M은 M이고요. M 퍼포먼스는 M 퍼포먼스예요. 그리고 M팩은 M팩이고, 예, 럭셔리는 럭셔리입니다. 네 가지 그 모델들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우리 같은 사람들은 너나 나나 우리 같은 분들, 우리 구독 브라더 분들 M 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엠 파이브가 금액이 조금 부담스럽다. 이거 타면 돼요. 그리고 큰 차는 그냥 저기 중고차로 싼 거 <laughs> 에스유브이 국산차 카니발 타면 돼요. 예. 요거 타세요, 요거. 나 엑스 파이브 똥차 타잖아요.
진짜 진정한, 진정한 마지막 내연기관 차는 엠 삼사공 아이가 아니었어.
예. 엠 쓰리였습니다.
엠 쓰리였어.
<laughs> 언제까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살 수 있을 때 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. 갈게. 진짜 <laughs> 너무 좋아. <laughs> 최고야. 야, 진짜 오랜만이네. 음. 아, 진짜 맛있어. 와, 고기가 진짜 맛있어. 음, 음, 음. 와, 와, 진짜 고면. <laughs>
아, 맛있다. 마지막 질문. 만약에 형이 돈을 진짜 많이 벌었어. 뭐 주식을 했더니 코인을 했더니 갖고 돈을 진짜 많이 벌었어. 그래서 형편이 돼. 엠파이브 갑니까? 아니면 이거 그냥 계속 유지합니까?
하... 팔기통? 갑니다.